문제 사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개체 관계 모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어, 개체 관계 모델이요? 자, 이것은요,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개체하고요, 이것들의 관계를 개념적으로 그냥 직관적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개체 관계도라는 거를 그림으로, 개체 관계도라는 그림을 그려서 사용을 하는데요. 타원은 개체 타입, 사각형 속성, 어, 아니죠. 우리 개체 관계도 한번 같이 봐볼게요. 이게 이알 다이어그램, 다시 말하면 개체 관계도가 됩니다. 자, 이 개체라는 거는요, 개체라는 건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그냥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단위가 됩니다. 그래서 학생이라는 개체와 학과라는 개체가 있는데, 학생은요, 어떤 특정한 학과에 등록을 함으로써 학과에 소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학과는요, 학생이 등록을 함으로써 본인 소속이 되는 거죠. 됐나요? 아, 그럼 사각형은 하나의 개체가 되는 거네요. 그 다음 마름모는요, 관계가 됩니다. 즉 학생이라는 개체와 학과라는 개체는 등록이라는 관계가 성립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 학생이라는 개체는요, 학생 한 명 한 명은요, 학생마다 학번이 있어야 합니다. 이름과 전화번호 있어야 되겠죠. 자, 학생이라는 개체는 학번, 이름, 전화번호 등이 있다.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각각 속성이라고 합니다. 학번 속성, 이름 속성, 전화번호 속성, 이게 되는 거죠. 됐나요? 학과 코드 역시 학과, 학과 역시 학과 코드, 학과명, 담당, 이러한 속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조금 복잡한가요? 음, 이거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표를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학번, 이름, 전화번호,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생략이 돼 있지만 학과 코드 이렇게 돼 있겠죠? 그래서 각각 학번 뭐 이름에 대해서 정보가 나올 겁니다. 그쵸? 얘는 학생이라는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요거나 요렇게 개체 관계도로 그린 거나 이렇게 표로 그린 거나 동일합니다. 똑같죠? 맞나요? 오케이. 자, 학생이라는 개체는 사각형, 그 다음에 속성은, 속성이라는 것은 어때요? 타원으로, 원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관계는 마름모로 표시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니까 제가 일 엔 하고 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 학생과 학과는 일 대 엔의 일 대 다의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학생 한 명은, 학생은요, 학생 한 명은 하나의 학과에만 등록이 됩니다. 그쵸? 대신 학과 하나에는, 하나의 학과에는요, 여러 명의 학생들이 등록이 돼요.
그죠? 학생 한 명이 여러 개의 학과에 등록이 될 수는 없잖아요. 학생 한 명은 하나의 학과에만 속하는 거고 하나의 학과에는요, 여러 명의 학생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되셨어요? 근데 문제 보시면요, 이 번에서 개체관계도에서 타원은 개체 타입? 아니지요. 타원이 개체 타입 아닙니다. 그치요? 잘못된 거죠? 어, 타원은요, 속성을 나타냅니다. 그쵸? 사각형은 속성 아니요. 사각형이 개체를 나타내는 거지요. 이 번 잘못됐고요. 삼 번 이알 모델에서 정의한 데이터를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테이블로 변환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학생이라는 개체를 학생이라는 테이블로 변환된 모습 보여드렸었지요. 테이블로 변환시켜서 사용하시는 거고요. 이알 모델에서 속성은요. 속성이라는 건 뭐가 됐었죠? 필드가 됐었지요. 개체는 테이블 명이 되는 거고요. 그 개체에 속한 속성은 필드로 변환이 됩니다. 맞는 설명이네요. 그래서 사십구 번은 답을 이 번 해주시면 돼요.